할렐루야. 예수 안에 있을 때 참된 평안이 있음을 기억하며 날마다 예수님만 따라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찬송가 370장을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안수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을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4장 24절부터 25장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신약성경 231면에 있습니다. 생명의 삶 본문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함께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늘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이태가 지난 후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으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 베스도가 부임한 지 3일 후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 대제사장들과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이 바울을 고소할세 베스도의 호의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기기를 청하니 이는 길에 매복하였다가 그를 죽이고자 함이더라. 베스도가 대답하여 바울이 가이사랴에 구류된 것과 자기도 멀지 않아 떠나갈 것을 말하고 또 이르되 너희 중 유력한 자들은 나와 함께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만일 옳지 아니한 일이 있거든 고발하라 하니라. 베스도가 그들 가운데서 8일 혹은 10일을 지낸 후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이튿날 재판자리에 앉고 바울을 데려오라 명하니 그가 나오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대인들이 둘러서서 여러 가지 중대한 사건으로 고발하되 능히 증거를 대지 못한지라. 바울이 변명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에게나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노라 하니 베스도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더러 묻되 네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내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 바울이 이르되 내가 가이사의 재판 자리 앞에 섰으니 마땅히 거기서 신문을 받을 것이라. 당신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내가 유대인들에게서 불의를 행한 일이 없나이다. 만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무슨 죽은 죄를 지었으면 죽기를 사양하지 아니할 것이나 만일 이 사람들이 나를 고발하는 것이 다 사실이 아니면 아무도 나를 그들에게 내줄 수 없나이다. 내가 가이사께 상소하노라 한데 함께 읽겠습니다. 베스도가 배석자들과 상의하고 이르되 내가 가이사에게 상소하였으니 가이사에게 갈 것이라 하니라. 아멘.
미술품을 감정하는 프랑스의 감정사가 안목에 대하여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 책의 내용의 일부예요. 우리는 누구나 무언가를 보지만 똑같이 보지는 않는다. 나는 안목이 있는 사람이다. 아니, 안목을 갖게 되었다. 훌륭한 미술품 감정사로 거듭나기 위해 보는 법을 배우고 익혔다. 미술품에 눈먼 사람처럼 맹목적으로 딴 데는 눈이 팔리지 않는다. 오로지 내가 봐야 할 대상에만 일편단심으로 눈길을 준다. 그는 미술품을 감정하는 일을 하면서 중요한 것이 바로 안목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그는 가치를 아는 눈이라고 설명해요. 어떤 미술품에 대해 그 가치를 알아보는 눈을 가지고 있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은 미술품을 감정하는 데 큰 차이를 나타내기 때문이죠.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이 똑같이 복음을 들어도 그 복음의 가치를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은 복음에 대한 판단 기준이 다르다는 것이죠. 함께 읽은 본문 24절에는 당시 총독이었던 벨릭스와 그의 세 번째 아내 드루실라가 소개되고 있어요. 이들은 바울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관하여 분명히 들었습니다. 특별히 바울은 이 자리에서 25절의 말씀과 같이 의에 대하여, 절제에 대하여, 장차 올 심판에 대하여 전했습니다. 여기서 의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될 수 있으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자기 백성을 의롭게 하시는지에 대한 강론을 말합니다. 또한 절제는 도덕적인 행실에 대한 가르침이었어요. 특별히 이 부분에서 벨릭스와 드루실라는 불륜 관계로 맺어진 부부관계였기에 이 부분에서 많이 찔렸습니다. 드루실라는 사실 에메사 왕국의 아지주스 왕의 아내였어요. 게다가 드루실라는 벨릭스의 세 번째 아내였어요. 이 증거들이 그들이 얼마나 도덕적으로 무절제한 삶을 살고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은 바울의 말씀을 들었을 때 찔린 것입니다. 심판에 관하여는 하나님 앞에서는 의인과 악인이 있는데 의인 같은 의인은 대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결국은 심판이라는 것을 설파한 것이죠. 더욱이 이 말씀을 들었을 때 벨릭스와 두루실라는 자신들의 도덕적인 흠으로 인해 더더욱 두려워지게 된 것입니다. 이렇듯 복음은 우리 안에 죄를 건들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에 이를 수 있음을 전합니다. 하지만 벨릭스는 복음을 들었지만 그 가치를 모르기에 바울을 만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대하여 귀를 여는 것이 아니라 26절에서와 같이 그를 통해 돈을 또한 뇌물을 기대했던 것이죠. 벨릭스에게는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바울에게서 복음을 들을 수 있었기 때문이죠. 복음의 가치를 아는 복음의 최고의 감정사인 바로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접할 수 있었던 사람이 바로 벨릭스였어요. 바울을 27절에 보면 이태 동안, 곧 2년의 시간 동안 그는 곁에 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기회를 한낱 뇌물에 마음이 쏠려 그 가치를 보지 못하고 그 시간을 허송세월로 버리게 된 것이죠. 그렇습니다. 복음은 모든 사람들에게 들려지지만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성도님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주셨습니다. 이 믿음이 복음의 가치를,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를 깨닫게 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바울과 같이 이 가치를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세상에서 살아갈 때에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이 가치를 지켜가며 또한 이 가치를 전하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생일대의 기회를 놓친 벨릭스의 후임으로 베스도라는 인물이 다시 유대 총독으로 임명을 받게 됩니다. 사실 여기에는 이 바울의 재판과 관련하여 유대 폭동과 연관이 있어요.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의 자료를 보면 폭동을 진압하기 위해서 로마 군대가 투입되게 되는데 이때 많은 군사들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 일로 유대 지역이 굉장히 소란스러워지게 된 거죠. 이 보고를 들은 황제가 너무나 많이 화가 나서 총독을 교체해버린 것입니다. 그렇게 베스도는 더더욱 유대인이 바울의 문제로 소란스럽게 하지 않기 위해서 바울을 계속 감금하게 된 것입니다. 유대 총독으로 임명된 이 바로 베스도는 3일 만에 예루살렘으로 내려가죠. 그 이유는 유대인들과 돈독한 관계를 맺기 위해서입니다. 소동을 일으키지 않게 하기 위해서인 거죠. 이 상황이 지금 자신들에게 유리한 것을 안 유대인들은 베스도에게 한 가지를 권합니다. 바로 예루살렘으로 바울을 데려와서 재판을 받게 하자는 것이죠. 하지만 그들의 속내는 그 오는 길에 매복하다가 바울을 죽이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유대인들의 계략에 바울을 넘기시지 않습니다. 바울을 통해 로마에서도 복음이 전해져야 하기 때문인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복음의 가치를 아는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셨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는 사명에 붙들린 자들이라는 것이죠. 사명에 살고 사명에 죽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의 사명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사명을 위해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제도와 권력의 힘을 통해 사명에 붙들린 사람인 바울을 지켜내고 계셨던 것입니다.
우리의 사명이 다하는 순간까지 그 사명을 위해 하나님께서는 저와 성도님들을 보호하시고 지켜내십니다. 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날마다 믿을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베스도는 유대인들의 손에서 바울을 지켜내죠. 그리고 25장 6절에서 유대인들에게 약속한 대로 가이사랴에서 공개 재판을 열게 됩니다. 그 자리에서 많은 유대인들이 둘러서서 여러 가지 사건으로 바울을 고발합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말로는 고발하지만 증거를 대지 못합니다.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바울은 지금 죄가 있어서 구금된 것이 아니라 아무런 죄 혐의가 없는 사람이 복음 때문에 묶여 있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하나예요. 로마의 복음이 전해져야 하기 때문이죠. 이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어야 하기에 하나님은 바울을 세상의 갈등의 흐름 속에 두시고 그 세상의 여러 권력의 충돌의 자리에서 바울을 보호하고 계시며 그 누구보다도 안전하게 로마로 바울을 이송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의 가치를 알고 있는 우리는 세상 가운데에서 복음 때문에 묶여 살아갑니다. 복음 때문에 자유롭지 못해요. 복음 때문에 내 맘대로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향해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말하고 원하는 대로 행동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기억해야 해요. 복음에 매여 있는 삶이 진정 가치 있는 삶이라는 것을 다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바울이 오늘 저와 성도님들에게 이것을 가르쳐주고 있고 보여주고 있는 것 아닙니까? 세상에서 성공하기 위해 세상의 권력에 깃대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복음의 가치를 위해 살아가는 우리를 세상의 권력이 도리어 울타리가 되는 역사가 더 큰 역사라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가 바울과 같이 복음을 살아내는 귀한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다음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먼저 합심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를 성령 충만케 하셔서 세상에서 복음의 가치를 살아내는 빛과 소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는 오늘 노회 여전도회 연합회에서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강사로 말씀을 전하십니다. 참여하는 모든 성도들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 교회가 복음의 가치를 전하며 부흥의 진원지가 될 수 있도록 이 세 가지를 가지고 합심해서 기도하신 후에 개인 기도로 이어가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도 새벽을 깨워 하나님의 존전 앞에 나와 이렇게 기도할